푸르덴셜 생명 평생소득 변액연금보험 좋은 거야? 이름은 <laughs> 이름은 존나 잘 붙여. 이름은 존나 잘 붙이는데 이름에 신경 쓰지 마. 이 평생소득 변액연금보험 이게 뭐냐? 그냥 변액연금이야. 앞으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형용사니 뭐 관형사니 씨발 그거 다 필요 없고 끝에 거만 해. 끝에 거. 너가 물어본 게 뭐냐? 변액연금이야. 연금액이. 변액연금이 뭐냐? 실적 배당형 상품이잖아. 그쵸? 실적 배당형 상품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투자를 했을 때 어디다 투자를 해? 채권형 또는 주식형의 펀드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나면 연금액이 올라가는 거고, 수익이 떨어지면 연금액이 떨어지는 거고. 이해됐니? 이거야. 앞에 있는 앞에 있는 그런 어, 관형사들 다 필요 없어. 푸르덴셜 생명 평생소득 변액연금보험 안 좋아. 내가 왜 안 좋다 그랬어 이거? 이 변액연금이잖아. 어차피 투자를 할 거란 말이야. 푸르덴셜 운용사도 있긴 있어. 운용사도 있는데 이 운용사에서 운영하는 게 보험 상품이든 보험 상품이든 증권회사에 판매하는 펀드 있죠? 펀드? 펀드든 똑같이 운용사에서 운영해 다. 똑같이. 근데 차이는 뭐가 있다? 보험사 상품을 운용사에서 운영하게 되면 일단 이거 보험사 상품이잖아. 그치? 보험사가 있단 말이야. 얘네들이 이걸 일단 수수료를 떼가. 얼마를 떼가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를 떼가. 얘네들은 뭐냐? 펀드는 취급 수수료를 떼가. 취급 수수료. 취급 수수료 뭐 일 퍼센트에서 뭐 일 점 오 퍼센트까지. 요것만 떼간단 말이야, 얘네들은. 그러니까 얘네들은 금방 불어나. 근데 보험사에서 판매하는 이 변액 상품, 투자성 상품 같은 경우에 있어서 십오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를 월 납입하는 보험료 범위, 보험료에서 일단 떼간단 말이야. 이게 늘어나겠니? 늘어나겠니? 안 늘어나겠니? 이거 안 늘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십 년 지나도 이익 본 게 한 개밖에 안 되지. 열 개 중에 한 개. 나머지 아홉 개 다 개차반이야. 씨발, 다 개차반이야. 응? 그런데도 불구하고 보험사 계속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왜? 지네들이 이거 다 떼가잖아. 설계사 수당하고 회사에서 운영하는 사업비 다 떼가잖아, 얘네들은. 어? 펀드를 안 떼가. 취급 수수료밖에 안 가지고 와. 어? 근데 이거를 왜 보험사로 가입을 해야 돼? 어? 증권사에 가서 펀드로 가입하면 되지. 그치? 이거를 보험사로 가입할 아무 한 개의 이유가 없는 거야. 왜 이거를 다 떼주고 가입을 하니? 안 그니? 그치? 그게 제일 안 되는 거야. 그게 제일 안 되는 거야. 아, 그리고 십팔, 아까 우산 같이 십팔 대 지금 수술비 골절 진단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넣어도 돼. 이런 거는 넣어도 돼. 왜? 어차피 치료 실비에서 다 보상하지만 이건 추가로 보너스로 받는 거고, 요걸 넣었다고 해서 보험료가 많이 안 올라가요. 많이 안 올라가니까 이런 건 넣어도 돼. 그냥 월 납입할 수 있는 보험료에서 이거 해도 몇천 원 안 되니까 요 정도는 넣어도 돼. 아시겠죠? 아, 좋아. 그냥 궁금해서 거의 에프씨라고 하고 에프씨 아니라 그랬지. 보험설계사. <laughs> 어, 에프씨라고 하고 물어보니까 수익이 아니라 그냥 연복리로 굴러가는, 연복리로 씨발 연복리로 굴러가는 게 어딨어? 변액인데. 만약에 유니버설 연금 보험이다 그러면 요거는 공시 이율로 굴러가는 거야. 근데 변액이 붙으면 백 퍼센트 다 이건 투자성 상품이야. 알았어? 채권형이든 주식형이든 채권형 펀드, 주식형 펀드 해서 투자로 돌아가는 거. 어디다 갖다가 연복리로 굴러간다고 개 구라를 치고 지랄 이씨.